안녕하세요, 정동혁 법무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년 동안 공부하면서 반드시 지켰던 제 공부 루틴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자, 먼저 이 공부 루틴이 왜 중요하냐? 제가 전문직 시험에 합격하는 방법이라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험 합격 공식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. 시험 합격 공식이 뭐냐? 자, 시험 합격의 공식은 옳은 공부 방법 플러스 시간 투자다. 제가 이 옳은, 옳은 공부 방법을 어떻게 찾는지에 대해서는 전문직 시험에 합격하는 방법이라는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려놨으니까 그거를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이 시간 투자. 그래, 내가 시간 투자를 할 마음은 있어. 법무사님 말대로 시간 투자는 제가 하겠는데 어떻게 효율적으로 내가 시간을 투자하냐, 이거에 대해서 이제 좀 효율적으로 시간을 투자할 수 있게끔 공부 루틴, 루틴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시간 순서대로 말씀드릴게요. 아침, 아침에 눈 뜨면 뭐하냐. 자, 일 번. 자, 아침에 눈 떴다. 그럼 저는 알람만 끄고 핸드폰 보지 않고 바로 일어났어요. 저도 공부 처음 할 때는 알람 끄고, 아, 인스타도 조금 보고, 어, 유튜브도 조금 보고, 애들 연락 온 거 카카오톡도 좀 하고 이러는데 이게 진짜 끝이 없어요. 특히 유튜브. 유튜브 이거 한 번 보면은 두세 시간 금방 간단 말이에요. 또 보다 보면 또 재밌어. 그러니까 아, 오늘 공부하기 싫다. 오늘은 조금 유튜브 좀 보다가 저녁에 늦게 출근하자 해서 저녁 됐어. 저녁 되면 또 스스로 뭐라 그래요? 아, 오늘은 어차피 오전부터 망했으니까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열심히 하자 하면서 이제 또 패턴 흐트러지죠. 이게 근데 한 번이면 상관이 없는데 계속 그런단 말이에요. 이거 종종 막 이 주에 한 번씩 종종 이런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, 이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알람만 끄고 핸드폰 안 보죠. 핸드폰 안 보고 바로 씻으러 가죠. 그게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제 첫 번째, 제 스스로의 약속, 공부 루틴이었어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, 두 번째 루틴 뭐냐? 일어나면은 삼십 분 내로 스터디 카페에 도착해서 착석하는 게 제 두 번째 약속, 제 두 번째 공부 루틴이었어요. 우리 수험생은 시간이 금이란 말이에요. 시간이 금. 시간 투자, 이거 봐봐요. 여기 공식에도 나왔듯이 시간 투자가 돼야지 내가 뭐 합격을 하던 말던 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제 경험칙상 이거 일어나가지고 진짜 민기적 민기적 되면 끝도 없거든요. 특히 겨울이 민기적 되기 딱 좋아요. 일어나면 막 추워. 근데 이불 속은 너무 따뜻하니까 아, 나 이거 못 나가겠어. 나가기 싫어. 그러면서 누워있으면서 막 한두 시간. 그러면 또 아, 오늘 망했으니까 내일부터 열심히 하자. 이거 이렇게 하면 떨어진단 말이에요. 자, 그리고 삼 번. 제가 이 번에서 기상 후 삼십 분 내로 스터디 카페에 도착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 갑자기 시간이 밤으로 넘어갔는데 저는 자기 전에 다음날 입을 옷, 양말, 속옷, 뭐 기타 등등등등을 미리 다 챙겨두고 잤어요. 그냥 내가 일어나서 바닥에 놓여있는 이 옷들만 입고 바로 출근하면 되게끔 그렇게 미리 다 세팅을 해놓고 잠을 잤단 말이에요. 그리고 수험생 돈이 없잖아요. 저도 돈이 없었고, 이거 뭐 옷, 공부 패션 뭐 많을 필요도 없어요. 그냥 두세 벌만 있으면 돼요. 상의 두세 벌, 하의 두세 벌. 그러면은 한 달 내내 그냥 그것만 입고 다니는 거죠. 저는 제 스터디 카페에서 제가 제일 상 거지처럼 하고 다녔단 말이에요. 그럼 친구들이나 부모님이 너 몸에서 호레비 냄새 난다, 좀 씻고 다녀라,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, 그 소리 들으면은 이제 기분이 좋죠. 왜?
아, 내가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고 있구나. 뭐 외모, 겉모습 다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. 합격만 하면은 외모, 겉모습, 뭐 배 나오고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. 나는 합격만 하면 된다. 그래서 저도 공부할 때는 엄청 뚱뚱했는데 합격하고 이제 십 킬로그램 뺐죠. 자, 아무튼 이제 사 번. 다시 아침으로 돌아옵니다. 아침으로. 기상 후 삼십 분 내로 스터디 카페에 도착한다 그랬어요. 도착하자마자 제가 바로 하는 거, 핸드폰 사물함에 넣죠. 이 핸드폰이 진짜 중독된단 말이에요. 특히 저희 같은 수험생들. 수험생들은 인생에 낙이 없어. 내가 뭐 회사원이야. 끝나면은 친구들이랑 뭐 술 한잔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겠는데 수험생은 스트레스 풀 곳이 핸드폰, 유튜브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것도 한 번 보면은 두세 시간 금방 가니까 아, 이러면 안 되겠다 해서 바로 사물함에 넣는다. 이게 제 네 번째 공부 루틴. 자, 그리고 다섯 번째. 다섯 번째는 뭐냐? 우리 사람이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점심시간이랑 저녁 시간을 저는 딱 정확히 한 시간 잡았어요. 내가 아무리 늦어도 밥 다 먹고 내 자리에 착석하는 데까지 한 시간 안에 모든 걸 다 끝내놓자. 근데 내가 막 밥을 삼십 분, 사십 분 만에 먹어가지고 이십, 삼십 분 시간이 남아. 그럼 저는 공부 안 하죠, 그때. 왜? 한 시간 안에만 앉으면 되니까. 그럼 그 이십, 삼십 분 동안 내 하고 싶은 거 하죠. 뭐 유튜브를 보든 뭐 산책을 하러 가든 뭔가를 하는 거죠. 이것도 밥도 민기적거리면 끝이 없단 말이에요. 무조건 한 시간 내로 내 자리에 착석한다. 자, 그리고 여섯 번째 내 공부 루틴. 졸려오면 잔다. 우리 점심 먹고 딱 들어오면은 한 시, 두 시, 세 시 이쯤이 가장 졸렵단 말이에요. 우리 식곤증이라고 하죠. 막 봄, 가을에 날씨도 좋은데 밥 먹고 딱 들어왔는데 와, 막 잠이 쏟아져. 진짜 저도 안 자려고 일어서서 공부도 해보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안 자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졸렵단 말이에요. 집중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괜히 공부하다가 잠들어 있는 내 모습 보면은 스스로 한심해가지고 아, 너는 그거밖에 못하냐 이러면서 스스로를 막 괴롭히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. 졸려면 잔다. 그냥 책상에 엎드려서 자는 거죠. 대신 자는 시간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잔다. 엎드려서 막 세 시간 자고 그러면 안 되겠죠. 자, 그래서 점심 먹고 들어와서 졸려오면 그냥 잔다. 근데 자도 십 분, 이십 분만 자야지 세 시간 자면 안 된다. 자, 그리고 칠 번. 저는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자잖아요. 일어나면 바로 공부를 하러 가지 않고 스터디 카페 앞에 있는 공원이나 놀이터에 가서 칠 분, 정확히 칠 분 산책을 하죠. 칠 분 산책하고 스터디 카페에 내 자리까지 착석하는데 삼 분 해가지고 총 십 분. 일어나서 십 분 안에 산책하고 자리까지 착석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칠 분 동안 산책하면서 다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어, 이제 잠을 잘 잤으니까 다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. 그렇게 마음 다 잡고 다시 들어와서 다시 공부를 하는 거죠. 자, 그리고 팔 번. 우리가 사람이잖아요. 공부를 하다 보면은 진짜 공부가 너무 안 되는 날이 있어요. 집중을 내가 하려고 해도 너무 안 되고 또 잠을 막 진짜 한 한 시간, 두 시간 이렇게 자도 아예 집중이 안 되는 그런 날이 있어요. 그때 저는 꾸역꾸역 공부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집 갔어요. 그냥 집 가서 잠을 자든 뭐 스스로 힐링을 하는 거죠. 그렇다고 이게 뭐 맨날 나는 이제 공부가 안 되니까 일주일에 한 번, 두 번씩 집 가가지고 공부 안 하고 이러면은 떨어지죠. 아마 저는 한 오, 육 개월에 한 번? 오, 육 개월에 한 번씩 그냥 공부 안 하고 공부 안 되면 그냥 집 갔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오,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것 때문에 떨어지진 않는단 말이에요. 자, 아무튼 공부가 너무 안 되는 날에는 그냥 다 때려치고 집 간다. 자, 구 번.
운동. 법무사님 운동하셨어요? 저 공부할 때 운동을 안 했어요. 그래서 아까 제가 십 킬로그램, 십오 킬로그램 살 엄청 쪘었다고 그랬었잖아요. 근데 저는 주 두 번 정도는 산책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공부해야 되니까 산책도 많이 할 수는 없고 보통 삼십 분, 길어야 한 시간 정도 산책을 하는 거죠. 퇴근 시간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더 당겨서. 자, 근데 이거 산책할 때 산책만 하는 게 아니에요. 머릿속으로 공부를 하면서 산책을 했다. 아니, 머릿속으로 어떻게 공부했냐? 내가 어제 그리고 오늘 공부한 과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그 내용들을 머릿속으로 한번 싹 한번 큰 그림 그려보는 거죠. 그래서 한번 큰 그림을 싹 그려보는데 내가 막히는 부분이 있어. 그러면 바로 핸드폰 꺼내가지고 메모장에 적어놓죠. 나 이러이러한 부분에서 막힘 이라고 적어놓고 다시 산책을 하면서 상상을 하는 거예요. 아무튼 그렇게 메모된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다음날 내가 이제 출근해가지고 메모된 거 보면서 내가 A라는 파트 부분이 막혔어. 그러면은 그 A 파트 부분 펴서 눈에 한번 바르고 이해도 해주고 암기까지 싹 한번 해주고, 그러고 그게 끝났으면 이제 그날 진도 나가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제 십 번, 이제 저녁으로 왔죠. 저는 샤워는 저녁 때 했어요. 샤워는 저녁 때 했고 아침에는 그냥 양치랑 눈만 고양이 세수 그냥 대충 하고 그냥 바로 출근했다. 자, 그리고 이제 샤워할 때 그냥 또 샤워만 하는 게 아니죠. 샤워하면서 머릿속으로 다음날 뭐 할지 계획을 세우는 거죠. 그래서 샤워가 끝나고 나오면은 로션 바르고 휴대폰 메모장에 다음날 계획 목차 딱 설정해두고 오전에는 이 공부, 점심 먹고 저녁 먹기 전까지는 이 공부, 저녁 먹고 퇴근하기 전까지는 이 공부, 이런 식으로 딱 계획표를 세워놓는 거죠. 그러고 나서 다음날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계획표 한번 싹 보고 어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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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바로 이제 계획에 맞춰서 다시 공부하고. 자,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십일 번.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한데 잠들기 삼십 분 전에는 절대 핸드폰 하지 말자. 뭐 내가 예를 들어서 저녁 이십삼 시 삼십 분, 그러니까 오후 열한 시 삼십 분에 잠을 잘 거야. 그러면은 열한 시부터 핸드폰을 아예 안 보는 거죠. 우리 수험생은 진짜 잠이 많이 중요하단 말이에요. 저는 자도 자도 졸려온 게 수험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잠 잘 못 자면 뭐예요? 여기서 공부 안 된단 말이에요. 다음날 출근해가지고 집중도 잘 안 되고. 그래서 잠을 잘 자줘야 되는데 이 휴대폰이 잠을 방해한단 말이에요. 우리 뇌 과학적으로도 이 휴대폰이 뇌를 망가뜨린단 말이에요. 어? 잠도 안 오게 하고. 우리 남자분들 군대 갔을 때 생각해봐요. 열 시만 되면 졸립단 말이에요. 왜? 핸드폰 안 주니까. 그래서 군대에서 저는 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사회에서는 어때요? 핸드폰이 있으니까 잠 못 자는 사람들 주변에 많단 말이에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제 공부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는데요. 여러분들 공부하시느라고 힘드시겠지만 힘든 것도 알고 저도 힘들었었고, 그래도 내가 기왕 어떤 시험을 준비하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열심히 하셔가지고 꼭 합격해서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정동혁 법무사였습니다.